그, 여러분들 다른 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 사고 같은 게 절대 없이 잘 끝날 거라고 여러분들 믿습니다. 여러분 다 그런 분들이시죠? 네, 여러분들은 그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런 일부 이상한 분들이 얘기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이게 앞으로 정말 좋은 큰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오늘 어 정말 좋은 선진 앞선 국민의식 꼭 보여주시기 바랬고요. 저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여자분들이고요. 왼쪽으로 남자분들이 쓰신다고 하네요. 네, 그렇게 해주시고요. 어, 절대 사고 없이 여러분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잖아요. 뛰지 말고. 예, 뛰지 말고요. 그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제발 보여주셔야 됩니다. 솔로대첩! 화이팅! 솔로대첩! 화이팅! 솔로대첩! 화이팅! 여러분 박수! 자, 끝까지 안전하게 예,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위험해요. 뛰시면 안 돼요. 자격단 잘 지켜봐요. 이제 알아서 하시면 돼요, 이제. 시작은 됐어요. 이제 알아서 하시면 돼요.